오늘은 도일에 대해서 알아볼 거란다. 도일은 사이퍼즈 내에서 많은 변천사를 거쳤지. 보통은 성능이 바뀌면 픽률이 결정되지만 도일의 경우에는 픽률이 아닌 역할이 바뀌는 특이한 케이스였는데 어떤 일이 있었는지 지금 할아버지가 들려주마. 도일은 휴톤과 함께 사이퍼즈에서 독보적인 존재감을 드러내는 캐릭터인데 이 둘은 단단하면서 강하다는 공통점이 있지만 이 공통점은 사실 깊게 파고들면 다른 점이 있지. 둘 다 강하지만 휴톤은 개인딜이 강하고 도일은 전통적으로 공성딜이 강한데 이로 인해서 과거에는 방도일보다 공도일이 훨씬 익숙했단다. 옛날에 도일은 타라와 더불어서 공성하는 것이 오히려 당연했는데 과거 도일의 전략은 팀원과 함께 타워를 부시느냐 아니면 혼자서 고독하게 타워를 부시느냐로 나뉘었지. 덕분에 잘하는 도일은 상대를 짜증나게 하고 못하는 도일은 그냥 코인 셔틀이 되는 등 도일의 인식이 그렇게 좋지 않았단다. 그리고 이런 것이 가능했던 것은 지금과는 다른 근육 다지기의 성능이었는데 지금은 근다를 쓰면 이속이 느려지지만 예전에는 이속이 줄지 않고 그냥 슈아를 얻었었고 덕분에 도일은 전차마냥 타워를 부쉈단다. 도일은 이전까지 정말 무수한 상향을 받았었는데 약간 선을 넘기 시작하자 밥줄인 근다에 하향을 했는데 근다를 쓰면 이속이 이십 퍼센트 줄게 하고 근다 상태에서의 공성력을 하향시키는 도무기 패치를 했고 도일은 이 패치 하나로 약체로 변했단다. 이에 조커팀은 다시 도일을 상향해주기 시작했는데 도일의 메커니즘인 공성력이 아니라 방어력 탱킹 위주의 패치를 해주었단다. 이후 원래는 공도일 플레이가 당연했던 도일을 방도일로 하는 사람들이 많아졌고 예전에도 팀을 무시하고 타워만 부시는 도일을 싫어했던 사람들은 당연히 공도일보다는 방도일을 환영하기 시작했지. 물론 방도일이 발전한 만큼 공성을 전문적으로 하는 사람들도 많아졌고 이에 우리가 아는 닥테 공략들이 많이 올라오면서 닥테 도일이라는 공식 명칭도 생겨났단다. 조커팀은 이후에도 도일의 여러 유티를 상향해줬는데 우리가 아는 도일의 우클릭의 회전 판정을 다운 판정으로 만들어줬고 어떻게 보면 도일의 가장 재밌는 요소 중 하나였던 패시브인 작업 반장도 바꿔줬는데 지금 도일의 패시브는 상태 이상 지속시간이 줄고 스킬을 사용하면 방어력이 증가하고 보호막이 생기는 패시브지만 원래는 상태 이상을 십 퍼센트 확률로 안 걸리고 체력 증가 버프를 받으면 추가로 체력 십 퍼센트 버프를 받는 그런 효과였단다. 덕분에 루이스 행동에도 안 얼거나 레이튼 선클에 기절 안하고 걸어가는 등의 모습도 간간히 보였었지. 그러나 이는 사실 운에 기대는 도박 요소였기에 지금 우리가 아는 단단한 패시브로 바뀌었지. 이러한 일들을 거치면서 지금 우리가 아는 도일이 되었단다.